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사람을 납치하는 것도 아니고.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나 숙소로 가야 된다고.
어디 보자. 프렌치 레스토랑, 서귀포 바닷가, 골프장, 한라산, 우도, 성산일출봉. 생각보다 좀 바쁘겠네. 수고했어요.
미안하지만 나 놀 시간 없어요. 현기준 씨는 한가할지 모르겠지만 난 엄청 중대하고 막대한 일로 여기 온 거라니까요.
확인해봐.
이거,
맞아. 그 세계 칠 대 자연경관인지 뭔가 그 선정한다는 그 선정위원들 스케줄표야.
이걸 어떻게 알...
내가 좀 치밀해. 당신 공무수행 도와주는 대신 세금 좀 덜 내면 되지 뭐.
고마워요. 이건 어떻게든 갚을게요.
아까 그 모텔보다 여기서 묵는 게 훨씬 더 유리할걸? 그 사람들 여기 묵고 있으니까.
저기 혹시 여기 이분들 오늘 저녁 식사 예약 되어 있어요?
죄송합니다, 손님. 그건 개인 신상 정보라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.
그럼 저도 예약 좀 할게요.
죄송합니다, 손님. 여긴 이곳 투숙객 중에서도 브이브이아이피 회원이 아니시면 입장이 불가능합니다.
브이브이아이피. 안 돼요? 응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끝내준다. 아니, 이렇게 아름다운데 어떻게 탈락 위기야? 말도 안 돼. 아,
헛소문일 거야. 제주도처럼 아름다운 데가 또 어딨다고. 내가 아는데 세계 곳곳을 다녀봐도 제주도 자연경관이 제일 좋더라.
나가요. 방 내줬으면 됐지. 어딜 기어들어가.
잠깐! 나한테 뭐 할 말 없어?
할 말이 무슨 할... 아, 맞다. 여기 브이아이피 회원이에요?
아니. 브이브이아이피 회원.
정말? 그러면은 같이 식당 가면 나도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?
응.
정말?
근데 피곤해. 저녁에 시간도 없고. 아, 난 왜 이렇게 바쁜 거야?
어이씨. 맞다, 소란이.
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되며
아, 아, 어떡해. Excuse me. Hello, hello. Sorry to disturb you eating. My name is 아정공.
I can be quick. Sometimes. Could you excuse me, please? So, I would like to recommend a good place. Just enjoy every moment, since it's a great place as it is.
Est-ce que ces personnes ont le droit d'être avec nous à cette table?
Ne vous inquiétez pas.
時間の無駄です。帰りましょう。
木村さん、息子さんが同新規のファンだと聞きました。次の東京公演のブイアイピーチケットを私が差し上げることができそうですか？
あ、本当？ <laughs>